네, 안녕하세요. 댕이의 게임 채널입니다. 이번 주 23시즌 봄의 주간 챌린지 새롭고 향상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2015년 Lexus RC F 차량을 가지고 하는 주간 챌린지입니다. 요것도 바로 가볼게요. 차량부터 구매하러 가보겠습니다. 자동차에서 구매, 매장 한번 가주시고요. 매장에서 이번 주 차량은 제조사의 렉서스로 가봅니다. 여기 있는 렉서스. 여기에서 여기 파란 색깔 RCF 2015년 RCF 이 차량 75,000원짜리 차량을 구매해 주시면 되고요. 전 요거는 바로 있어서 바로 탑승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걸로 해서 바로 탑승해 볼게요. 자동차에서 변경, 렉서스, 여기서 RCF 이 차량을 바로 탑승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 차량을 탑승해 주셨으면은 조금 한 바퀴 좀 긁어 주시면은 요번에 첫 번째 챕터는 완료가 되었고요. 두 번째 챕터 1분에 1.6km를 주행하라고 합니다. 요것도 바로 가볼게요. 요거는 요 고속도로 달릴 거예요. 그래서 한 이쯤에서 바로 시작을 해주시면 되고요. 아마 1분에 1.6km면은 대충 계산해 봤을 때 시속 96km 이상으로 밟아주면은 1분 안에 <laughs> 무조건 클리어가 가능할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1.6km만 달리면 됩니다. 쭉 달려주면은 금방 1.6km 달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속도로로 몇 킬로 달렸는지 모르겠지만 쭉 직진만 하면 됩니다. 직진. 방금 클리어가 됐죠? 이거 네. 이렇게 해서 직진 조금만 하고 있으면 두 번째 챕터도 이렇게 완료가 되었습니다. 바로 세 번째 챕터 한번 가볼게요. 요거는 호라이즌 Street Screen Outpost 여기라고 하는데 요거는 한글로 번역을 하면은 호라이즌 길거리 전초 지점입니다. 한번 바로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사진 찍으면 되거든요. 바로 가볼게요. 호라이즌 길거리 전초 지점은 여기 맵의 고속도로 네잎클로버 모양이 여기 마라톤이라고 있는데 여기 좀 가려진 곳, 여기 H 모양 호라이즌 길거리 전초 지점 여기거든요. 여기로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오시면 여기가 길거리 레이싱 전초 지점입니다. 페스티벌 전초 지점이고요. 여기서 그냥 아무데나 보고서 사진을 찰칵 이렇게 찍어주시면 이렇게 처리가 됐고요. Yes. 이렇게 사진을 찍었으면은 챕터가 세 번째 챕터도 완료가 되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챕터 한번 가볼게요. 요거는 스트리트 주행, 이거는 길거리 레이싱 주행을 하라는 이야기고 5개의 clean racing skill을 획득하려고 합니다. 클린 레이싱은 벽에 안 박고서 뭐 정속된 주행, 정상적인 주행을 하면은 clean racing skill이 획득이 됩니다. 요거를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그러기 위해서는 필터 변경해서 여기에 길거리 레이싱 이벤트 체크해주고 여기서 마음에 드는 레이싱 아무거나 고르시면 되고요. 저는 이번에는 어떤 걸 해볼까? 요 크루스 델 바예 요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바로 레이싱 싱글로 입장. 그래서 이번에 현재 자동차 2015년 RCF 차량을 탑승해 주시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요거의 가장 중요한 거는 벽에 안 박고 진짜 진짜 깔끔한 주행이라 해가지고 어디 넘어가지 않고 도로 안에서만 주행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좀 더 조심스럽게 주행 한번 해볼게요. 바로 입장. 출발. 쭉 가다 보면은 이제 상단에 이제 깔끔한 주행이라는 메시지가 조금씩 나올 거예요. 그거를 한번 가볼게요. 네, 깔끔한 출발 이런 식으로 저 메시지가 잘 뜨면 되고요. 이렇게 굳이 빠르게 달릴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우리가 지금 필요한 거는 깔끔한 주행입니다. 깔끔한 주행. 코너도 정상적으로 훌륭한 깔끔한 레이싱, 이렇게 5번만 이런 식으로 달리면 됩니다. 벽에 안 박고 코너 길 안 떨어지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깔끔한 레이싱이 쭉쭉 나오고 있습니다.
난이도도 AI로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해도 충분히 클리어가 가능하다는 점 안내 한번 드리고요. 세 번 나왔고, 저기 벽에 박으면 안 돼요. 우리는 지금 안전운전을 해야 됩니다. 안전운전. 평소처럼 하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깔끔한 레이싱이 계속 나오죠. 쭉쭉. 깔끔한 레이싱 이렇게 쭉쭉 나와주면 됩니다. 한 번만 더 나오면 될 것 같은데 이제. 아이고. 그래서 쭉쭉. 아마 레이싱이 클리어가 되면, 레이싱이 완료가 되면은 미션이 완료될 것 같습니다. 쭉쭉. 이제는 좀 5번 이상 했으니까 빠르게 달려볼게요. 이런 식으로 쭉쭉 달려가 줍니다. 제가 봐도 이번에는 진짜 깔끔한 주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 다음 구간부터는 스킵하도록 할게요. 깔끔한 레이싱. 이렇게 해서 완주가 우선은 되었습니다. 이렇게 좋아요. 계속. 네, 이렇게 해서 완주가 되면은 네 번째 챕터도 이렇게 완료가 돼서 주간 챌린지가 완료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레코딩 컷.